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육십이 쪽 볼게요. 교과서 파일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자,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 한 양이 변할 때 다른 양이 그에 따라 변하는 대응 관계를 찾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좀 달라졌다. 양이 몇 번 나와? 한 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양이 또 있답니다. 아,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만 변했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변할 때 따라서 변한대요. 어떤 규칙이 있겠죠. 요걸 찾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생각열기부터 한번 봅시다. 생각열기. 섬을 찾은 여행자들이 이 인용 전기차를 이용하여 이동하려고 합니다.
양은 사람 수, 거리처럼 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말해요.
예, 여기서 양이라는 표현이 나왔잖아요. 한 양에 따라 다른 양이. 이때 양이라는 건 뭘 말하는 거냐? 뭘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걸 말한다. 자, 그래서 차로 보면요. 차가 몇 대냐, 뭐 바퀴가 몇 개 있냐, 문이 몇 개 있냐는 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건 뭐예요? 차의 색깔이 분홍색이다, 노란색이다, 안경을 썼다 이런 거는 양이 아닌 거죠. 그죠? 어떤 걸 정확히 알려면 그것과 아닌 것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봅시다. 그림을 보고 알 수 있는 양을 이야기해 보세요. 자동차 수, 그죠? 자동차 수, 뭐 또, 어, 사람 수, 그죠? 자동차에 타 있는 사람 수, 뭐 기다리고 있는 사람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자동차 문의 개수, 바퀴의 수 이런 것도 알 수 있을 거고, 우리가 수로 나타낼 수 있는 양이라는 건 정말 많습니다. 그쵸? 서로 관계가 있는 두 양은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관계가 있다라는 얘기는 서로 같이 변한다라는 겁니다. 자, 같이 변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 자, 여기서 이 전기차는 몇 인용? 이 인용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꽉 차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한 대에 탈 수 있는 사람의 수가 두 명, 두 대로 늘어나면 사람의 수도 두 명 늘고요. 또 한 대가 늘어나면 또 두 명 늘고요. 그죠? 응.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관계가 있죠. 같이 변하죠. 그죠? 어, 차의 수와 탈 수 있는 사람의 수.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차 한 대의 바퀴가 반대쪽에도 있을 테니까 네 개. 두 대면 또 네 개가 늘어나고 세 대면 또 늘어나고 뭐 이렇게 같이 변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문의 수. 문이 이쪽에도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그림만 봐서는 알 수가 없네. 아마 양쪽으로 타고 내리겠죠? 두 개라면 차 한 대에 문 두 개씩. 이런 것도 우리가 알아볼 수 있고요. 사람이면 사람 한 명에 팔은 두 개씩. 사람이 두 명이면 팔이 두 개 늘어나고 이런 것도 다 같이 변하죠. 그렇죠? 자, 그럼 한번 봅시다. 탐구하기. 함께 변하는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알아봅시다. 전기차와 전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고 한 양이 변할 때 다른 양이 어떻게 변할지 알아보세요. 함께 변하는 두 양은 저 여기서 뭐예요? 지금 요 수로 나타낼 수 있는 얘기죠. 전기차. 그 다음에 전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수. 요 두 것이 양이겠죠. 그죠? 전기차의 수, 그 다음에 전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 수. 얘네들이 같이 변하잖아. 그쵸? 자, 그래서 먼저 전기차의 수가 어떻게 되면 많아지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죠? 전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 수는 같이 많아지죠. 만약에 여러분이 처음에 적어지면을 선택했다면 사람 수도 같이 적어지겠죠. 어머나, 신기하다. 그치? 같은 건 아닌데 함께 변합니다. 따라서 변해요. 한 양이 변할 때 이에 따라 다른 양이 변하는 것을 대응 관계라고 해요. 대응 관계 이제 뭔지 알겠습니까? 네. 한 양이 변할 때 다른 양이 변하는 것을 우리가 대응 관계라고 한다. 위에서 찾은 두 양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자, 어떤 관계가 있어요? 자동차의 수가 한 대 늘어날 때마다 사람의 수는 두 명씩 늘어나죠? 그죠? 전기차구나. 전기차의 수가 한 대 늘어나면 사람의 수로 할게요. 사람의 수는 두 명 늘어난다. 같이 뭐가 변하면 따라 변하는 걸 뭐라고 한다? 대응관계라고 한다. 자, 정리해 봅시다. 두 양 사이의 대응관계를 정리해 봅시다. 우리 주변에서 한 양이 변함에 따라 다른 양이 변하는 대응관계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같이 변해요. 대응관계. 전기차의 수가 많아지면 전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 수도 많아집니다. 많아지면 같이 많아진다. 전기차의 수와 관련이 있는 다른 양을 찾아 대응관계를 나타내어 보세요. 함께 변하는 두 양은 하나는 전기차의 수. 우리 아까 찾아봤죠? 바퀴의 수. 음. 자, 전기차의 수가 많아지면 이번에는 반대로 해볼까? 자, 작아지면 할까요? 전기차의 수가 적어지면 당연히 바퀴의 수도 적어집니다. 같이 변해요. 대응 관계라는 거죠. 자, 봅시다. 확인하기. 세발 자전거와 세발 자전거의 바퀴에서 한 양이 변함에 따라 다른 양이 변하는 대응 관계를 찾아보세요. 함께 변하는 양 뭐예요? 자, 여러분 양으로, 그러니까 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걸 여기서 일단 먼저 찾아서 좀 색을 칠해 볼게요. 자, 뭐가 있을까? 세발 자전거, 그 다음 세발 자전거의 바퀴. 요게 우리가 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세발 자전거의 수, 그 다음 세발 자전거 바퀴 수. 세발 자전거의 수가 많아지면, 여러분도 뭐 뒤에 이어서 연결해 보세요. 뭡니까? 세발 자전거의 바퀴 수도 많아진다.
생각 솔솔. 의자 속에서 한 양이 변함에 따라 다른 양이 변하는 대응 관계를 찾아보세요. 함께 변하는 두 양은 예, 의자의 수, 사람 수. 의자의 수가 많아지면 앉게 되는 사람 수도 많아집니다. 어, 의자의 수는 그대로 두고요. 하나 찾아볼게요. 뭐가 있어요? 의자의 다리 수. <laughs> 자, 의자의 수. 아, 완전히 새로운 거 찾아도 됩니다. 의자의 수, 의자의 다리 수. 의자의 수가 많아지면 의자 다리의 수도 많아집니다. 자, 사람의 수가 늘어나면 사람의 다리 수도 많아지죠. 이것도 무슨 관계? 대응 관계. 그래서요, 우리 삶 주변에는요, 대응 관계인 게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교실에 보세요. 책상의 수와 책상 다리의 수 같이 변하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요, 이 대응 관계는 정말 많으니까 지금 한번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여러분 주변을 쭉 살펴보면서 대응 관계가 있는 것들 한 세 가지만 찾아보세요. 알겠죠? 자, 요렇게 해서요, 이번 단원에서 아주 중요한 대응이라는 뜻 한번 알아봤습니다. 한 양이 변할 때 이에 따라 다른 양이 변하는 것, 이러한 관계를 뭐라고 한다? 대응 관계라고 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개념이니까요. 머릿속에 잘 집어넣어 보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